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새벽빛이 부드럽게 방을 적십니다. 회색 털 고양이가 카펫 위에서 몸을 쭉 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따뜻한 빛이 고양이의 초록색 눈동자를 반짝이게 만들죠. 마치 세상이 깨어나는 것처럼 고양이도 천천히 주변을 둘러봅니다. 아직 조용한 집안, 고양이의 발걸음만이 가볍게 울립니다. 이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고양이는 주인의 방으로 향합니다. 주인이 내민 손가락에 코를 비비며 아침 인사를 나누죠. 테이블 위에는 따뜻한 커피와 빵이 놓여 있고 주인은 고양이를 향해 미소를 지어요. 작은 접시에 담긴 간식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주인의 손길을 느끼며 안정감에 빠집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아침은 언제나 특별하죠. 서로의 존재가 주는 위로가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고양이는 베란다로 이동합니다. 흔들리는 커튼 사이로 상쾌한 바람이 들어오죠. 난간 위에 앉아 바람을 맞으며 고양이는 눈을 감아봅니다. 멀리 보이는 아침의 도시 풍경과 새들의 지저귐이 어우러져요. 이 순간 고양이는 자연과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바람이 털을 스치는 감각, 새소리, 햇살이 주는 따스함, 모든 것이 고양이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듭니다. 베란다에서 바깥을 바라보던 고양이는 담장 너머로 다른 고양이를 발견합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꼬리를 살짝 치켜들죠. 말은 없지만 눈빛과 몸짓으로 대화를 나누는 듯합니다. 이웃 고양이는 까만 털에 노란 눈을 가졌어요. 잠시 뒤 두 고양이는 각자의 길을 갑니다. 짧지만 특별한 만남, 고양이의 사회적 교감이 이렇게 소박하게 이루어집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고양이는 식탁 아래로 다가갑니다. 주인이 실수로 떨어뜨린 음식 조각을 발견하죠. 살짝 먹어본 고양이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어요. 작은 기쁨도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식탁 다리의 그림자가 고양이를 감싸고 주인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고양이는 행복을 찾아냅니다. 이렇게 소소하지만 따뜻한 시간들이 쌓여가는 거죠. 점심을 마친 고양이는 소파 위에서 편안한 낮잠을 잡니다. 꼬리를 휘감고 잠든 모습이 얼마나 평화로운지요. 벽에는 나뭇가지 그림자가 드리워져 고양이의 꿈속 세계를 더욱 신비롭게 만듭니다. 무얼 꾸고 있을까요? 아마도 넓은 들판을 달리거나 새들을 쫓는 상상일 거예요. 잠든 고양이의 가슴이 규칙적으로 오르내립니다. 꿈과 현실의 경계가 흐려지는 이 시간, 고양이는 완전한 평화를 느낍니다. 고양이는 비 소리에 잠에서 깹니다.
창가로 가서 빗방울이 맺힌 유리창을 바라보죠. 젖은 거리와 지나가는 사람들의 우산이 보입니다. 고양이는 이 광경에 매료된 듯 한동안 움직이지 않아요. 빗방울이 만들어내는 리듬, 차갑지만 아름다운 풍경. 고양이는 혼자만의 시간을 즐깁니다. 비 오는 날의 창가는 특별한 위로를 주는 장소입니다. 고양이는 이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길 바라는 듯 조용히 앉아있죠. 비가 그치자 고양이는 밖으로 나갑니다. 축축한 보도 위를 조심스럽게 걸어요. 간판 불빛이 물웅덩이에 비쳐 반짝입니다. 고양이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주변을 둘러봅니다. 낯선 냄새와 소리들이 가득한 저녁거리. 하지만 고양이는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새로운 모험을 즐기는 듯합니다. 이 순간만큼은 자유로운 탐험가가 된 기분이죠. 도시의 밤은 고양이에게 신비로운 세계로 다가옵니다. 탐험을 마친 고양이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스레한 가로등 빛 아래에서 고양이의 실루엣이 길게 드리워져요. 창문으로는 주인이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문턱을 넘는 순간 익숙한 집 냄새가 고양이를 반겨주죠. 바깥 세상은 신비롭지만 역시 가장 편안한 곳은 집이라는 걸 고양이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돌아온 것에 안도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진정한 안식이 시작될 시간입니다. 고양이는 소파 위에서 주인 곁에 앉습니다. 주인이 책을 읽는 부드러운 목소리가 방 안을 채우죠. 고양이는 졸린 눈으로 주인을 바라보다가 점점 눈을 감아갑니다. 하루의 피로가 조금씩 풀리는 듯합니다. 부드러운 조명 아래에서 흘러나오는 주인의 목소리는 최고의 자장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낸 고양이, 이제 편안한 꿈나라로 떠날 시간입니다. 내일도 이렇게 평화로운 하루가 되길 바라며.